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속에서 마음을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혹시 오늘 마음이 조금 흔들리진 않으셨나요? 조용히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보세요. 오늘은 주님 말씀 속에서 마음을 붙잡는 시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한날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듯이 산이 흔들리듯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혹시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 떠오르시나요? 그 마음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시고 계십니다. 마음이 흔들린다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지금 필요한 위로가 있을 뿐입니다. 내 마음이 요동칠 때 주님이 이미 붙잡아주고 계세요. 그분의 손을 느껴보세요. 혹시 지금 나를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생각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그냥 주님께 맡기시만 해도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지금 나의 두려움이 어디에서 오는지 느껴지나요? 그 마음을 솔직히 주님께 내어놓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리는 순간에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해도 주님은 이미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흔들리는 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느낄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주님께 전하고 싶은 마음 한 조각이 떠오르시나요? 그 마음을 그대로 안고 말씀 속으로 천천히 들어가 보세요. 시편 삼십사 장 십팔 절 육에서 삼십, 칠에서 사십오 절 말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영이 상한 자를 구원하시도다. 마음이 무너질 때 하나님은 가까이 계십니다. 혹시 지금 가장 상한 마음이 어디인지 느껴지시나요? 주님께 그냥 솔직하게 보여주세요. 눈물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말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저 주님이 곁에 계신다는 사실을 느껴보세요.
흔들려도 괜찮아요. 붙잡아줄 분이 계시니까요. 혹시 지금 마음 한켠에 놓치고 있는 평안이 있나요? 그 평안을 주님께 맡겨보세요. 주님, 흔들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이 요동쳤던 순간을 그냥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손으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소서. 제 힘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서게 해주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있도록 조용한 용기와 평안을 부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속에서 숨쉬는 시간 감사합니다. 흔들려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늘 곁에 계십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말씀 묵상에서 또 만나길 기대합니다.